무슨 일이야? 여긴 딱히 악당이 없는 건가? 배 밖으로 이제 나가는 것 같은데? 아유, 눈부셔. 아, 뭔데 이거? 자, 왜 다 돼지들일까? 안녕, 비둘기야. 이야, 저건 뭐 씨, 앞에서부터 밀면 딱 그냥 씨, 도미노인데 저거 씨. 아휴. 야, 이거 뭐야, 니네 얼마나 뚱뚱하면 흔들려. 어, 저기 왼쪽에 주인 아주머니 계신다. 어우. 어우. 미쳤나봐. 먹방 찍으셔도 되겠는데요? 얼만큼 드시는 거야? 뭐야, 깔, 깔려서 죽기 실화야, 이거? 안녕? 안녕. 팔이 안 다네? 팔이 안 다. 아니, 아이고, 아이고. 방금 전부 다 더 느린 것 같수다.
할머니 드시던 거 드이소. 너네 그렇게 먹고 있으니까 나까지 배고파지잖아. 나도 옆에 뭐 치킨 닭다리 세 개 갖다 놓긴 했는데 한 번 더 잡히면 나도 너네처럼 개걸스럽게 먹고 먹으면서 할 거야. 먹으면서 너네 거 먹어. 이게 자기네 거 먹으면 되지 나까지 먹으려 그래. 먹는 욕심쟁이들. 히히. 야, 근데 너 기는 속도가 어마무시하다. 우! 야! 야, 다시 떠. 일로 와. 끝으로 따라와. 에라이. 어디서? 너 설마 여기서 안 된다. 이렇게 더러운. 아니, 휴지는 왜 이렇게 굴러다니는 거야? 야, 휴지로 손잡이를 여는 건가? 왜 자꾸 저쪽 쳐다볼까? 여기서 나는 오른쪽을 바라보고 던졌는데 자꾸 이게 이쪽으로 날아갔어. 아! 하... 여기였어?
왠지 불안하니까 이쪽으로 가자. 그래, 이럴 것 같았어. 야씨. 야. <laughs> 맨 처음 나오는데 약간 그 느낌 나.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서 괴물 같은 애들. 지금 먹으라는 생선이랑 고기나 먹고. 으! 나이스. 하나 처치했다. 어. 어. 쟤네 먹는 거 보니까 나도 배고파. 어, 어, 아, 나 죽어. 제가 바닥에 소세지 같은 거 보였는데? 저거, 저거 먹어야겠어. 어, 어, 소세지 있다. 안녕, 삼각불. 아니야. 안 돼! 너가 아니라고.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얘를, 얘, 얘가 아니었어. 이 소세지 먹었어야지. 이 길, 커다랗고 길쭉한 이거. 불도 꺼졌어. 내가 내 친구였는데. 미니미 아줌마. 저리가. 갑자기 우울해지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